가스가 차거나 속이 부글거릴 때 효과 좋은 치료법. 위염이 있는 게 아니라면 시나몬으로 효과를 볼 수 있다. 시나몬으로 차를 만들어 마시거나 다른 레시피로 활용하면 가스가 찰 때 효과를 볼 수 있다. 가스가 차거나 속이 부글거리는 것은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것 등의 소화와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 나타나는 일반적인 증상이다. 이런 증상만 두고 어떤 질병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만성질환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이런 증상을 쉽게 없앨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병원에 가보는 게 좋다. 장에 어떤 특정한 박테리아가 생겼을 때 가스가 찬다. 보통 수소, 이산화탄소, 메탄 같은 걸로 이루어져 있고 악취가 나며 황성분도 함유되어 있다. 장이 건강한 상태일 때는 가스가 아주 약간만 생긴다. 또 쉽게 배출되기도 한다. 하지만 소화가 잘 안되는 등의 소화 문제가 있을 때에는 장에 박테리아가 생기고 악취도 난다. 사회적인 상황에서 여러가지 불편이 야기되는 것이다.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일반적이긴 하지만 참 성가신 것이다. 이 글에서는 가스가 차거나 속이 부글거릴 때 효과적인 여섯 가지 방법을 소개한다. 속이 부글거릴 때 생강 활용하기. 오랫동안 소화가 안 되거나 염증이 생겼을 때 염증을 완화시키기 위해 또 가스를 배출시키기 위해 생강을 먹어왔다. 어떻게 섭취하는가? 식사를 하기 전에 생강 한 조각을 생것 그대로 씹어 먹으면 가스가 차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. 하지만 생강차를 마시는 게 효과는 제일 좋다. 재료: 신선한 생강 사 슬라이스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물을 끓이고 물이 끓으면 생강을 넣는다. 오 분간 계속 끓인다. 약간 식혀 물만 걸러낸다. 하루에 이에서 삼 번 정도 마신다. 속이 부글거릴 때 마늘 활용하기. 마늘은 소화에도 좋고 염증이 있을 때 먹어도 좋다.
가스가 생기는 것과 장이 예민해지는 것을 막아준다. 마늘을 생것으로 먹는 게 제일 효과가 좋다. 어떻게 섭취할까? 마늘을 으깨서 걸쭉하고 부드럽게 만든다. 여기에 후추와 큐민씨를 약간 넣고 여기에 뜨거운 물 한 컵을 붓는다. 물만 따라내 식도록 내버려둔다. 이 물을 하루에 이에서 삼 번 마신다. 속이 부글거릴 때 회향씨 활용하기. 회향은 장에 가스가 차서 복부 염증이 생긴 것을 치료하기에 적합한 허브이다. 어떻게 섭취할까? 뜨거운 물 한 컵에 회향씨 일 티를 넣는다. 오 분간 끓인 후 물만 따라내 마신다. 또 다른 방법은 회향씨 오 티를 볶아 씨를 간다. 회향씨 오 티에 설탕 오 티와 금불초 씨 오 티를 섞는다. 이것을 아침과 밤 하루에 두 번 먹는다. 속이 부글거릴 때 시나몬 티 마시기. 시나몬에 함유되어 있는 항생물질은 가스를 만드는 박테리아를 없애는데 효과적인 성분이다. 어떻게 먹을까? 시나몬을 갈아 디저트나 스무디 등에 넣어 먹는다. 하지만 제일 효과가 좋은 것은 시나몬 차를 마시는 것이다. 재료: 시나몬 스틱 세 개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시나몬 스틱을 물에 넣는다. 물을 끓이고 끓으면 바로 불을 끈다. 충분히 우러나올 수 있도록 두었다가 마신다. 하루에 한 잔 마신다. 주의할 점. 위궤양이나 위염이 있을 때 시나몬차를 마시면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으므로 위궤양이나 위염이 있는 사람은 시나몬차를 마시지 않아야 한다. 또 임신 중이거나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을 때에도 적합하지 않다. 속이 부글거릴 때 민트 활용하기. 민트도 가스가 차거나 속이 부글거리는 등 소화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먹으면 효과가 좋은 허브이다.
어떻게 섭취할까? 가스가 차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바로 민트 잎을 씹어 먹어도 좋다. 하지만 민트 차로 마시는 게 효과가 제일 좋다. 달콤한 맛을 원하면 꿀을 약간 넣어 마신다. 재료: 신선한 민트잎, 물 한 컵, 꿀 일 톤. 만드는 방법. 물을 끓이고 물이 끓으면 민트 잎을 넣는다. 오 분간 더 끓인다. 물만 따라내 꿀 일 톤을 넣어 마신다. 꿀을 넣으면 달콤하게 마실 수 있다. 속이 부글거릴 때 베이킹소다와 레몬 활용하기. 베이킹소다와 레몬의 조합은 가스가 찰 때 가스를 없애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것, 속쓰림이나 염증 등의 증상을 없앨 때 섭취하면 효과가 좋다. 어떻게 섭취할까? 이 두 가지 재료로 탄산 음료를 쉽게 만들 수 있다. 재료: 레몬 한 개의 즙, 베이킹소다 이분의 일 톤, 물 이분의 일 컵. 만드는 방법. 위의 재료를 잘 섞어 바로 마시자.